예. 2500년 전의 부처님 보리수 밑에서 깨달음을 얻고 오비구를 찾아가서 그 오비구에게 사성제와 중도와 십이연기법을 설하니까 거기 여진과 그 5명의 그 비구들이 깨달음을 얻었다. 그 당시에 그 부처님이 그 관심을 둔 것이 지금 여기서의 괴로움, 지금 여기서의 괴로움, 이게 가장 큰 관심사였는데 자꾸 불교가 흘러 흘러가면서 다른 그 종교와의 영향을 입다 보니까, 그리고 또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욕망이 지금 현재의 삶은 참으로 바꿔내기가 어렵다, 바꾸기가 어렵다. 권력자를 뭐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다. 그래서 이 삶, 여기서의 삶 말고 사후의 세계, 내가 여기 오기 전에 사전의 세계는 어땠을까? 자꾸 관심을 그런 데 돌렸다, 이런 이야기. 그리고 부처님 입장에서 보면 참 답답했을 것 같아요. 어느 그 자기 제자가 와서 부처님한테 직접 대놓고 이야기하죠. 사후 세계와 사전 세계가 어떤지에 대해서 답하지 않으면 나는 불교를 떠나겠다. <laughs> 이런 딱 이야기. 그랬을 때 부처님은 화살 이야기를 하죠. 자, 네가 지금 화살을 맞았어. 독화살을 맞았는데 지금 네가 당장 해야 될 일은 뭐냐 이거라. 독화살을 한 방 탁 맞았는데 물론 독화살을 빼고 그 안에 이제 독이 들어있으니까 독을 제거하고 일단 살아야 되는 게 목적이 아닙니까? 근데 그거 안 하고 이 독화살이 어떤 방향으로 날라왔을까? 그리고 누가 쐈을까? 이 화살의 재질은 무엇일까? 여기에 관심을 두고 있다면은 말이 되느냐 이거라. 그러니까 그 스님이 네가 사후세계가 어떻느니, 뭐 오기 전에 어디에 있었느니, 그런데 관심을 갖는다는 것은 네가 지금 화살을 맞고 지금 화살 뺄 생각은 안 하고 지금 화살의 재질이나 따지고 있다. 그거와 같은 것이니라. 부처님, 지금 여기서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괴로움을 어떻게 하면 해소시킬 것인가? 이게 주 관심사지, 뭐 죽어갖고 윤회를 해갖고 와서 뭐 또 어쩌고 저쩌고, 이거는 부처님의 관심사가 아니었어요. 근데도 보면은 그 이후의 그 학자들, 특히나 이 학자들, <laughs> 학자 가면 뭡니까?
이 책, 그 책상 위에서 생각하는 사람들, 이걸 뭘 하죠? 교종이라 해야 되나? 교종과 선불교 이렇게 크게 나누면. 그래서 뭐 그 12연기도 내가 볼 때는 내가 내만 그런 게 아니고 성철 스님도 그러고 뭐 이거는 절대 물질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이건 정신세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기법이란 거는 정신세계를 이야기하는 거지 물질적인 게 아니에요. 근데 3세 인과론으로 나눠갖고 뭐 그 무명에서 행식 나오면 뭐 전생이고 그 다음부터 오분생이고 저 위에 가면 유에서 생사 하면은 그 다음 세대고 그리고 3세대를 이야기하는 연기법이다. 뭐 이런 식으로 쫙 이어가서 태어나기 전과 태어나서 또 죽은 이후의 연결세계 그걸 이야기하는데 부처님 입장은 그거 아니었어요. 지금 여기서의 삶 어떻게 하면은 깨달아갖고 그 탁계침으로서 뭡니까? 우리는 괴로워해야 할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괜시리 괴로워하고 있다. 괴로움이 어디서 오냐? 관념적인 사고. 관념적인 뭡니까? 이 생각을 쉽게 말하면 생각으로 괴로워한다 아닙니까? 아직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오지 않고 지금 여기에서 살면은 괴로움이 없을 건데 지나간 과거를 붙들고 있거나 오지 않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 여기에 사이 휩쓸려 있으면은 계속 괴로움을 당하고 있다. 관념적인 사고는 뭡니까? 자기 생각으로서 야, 갑자기 하늘이 깨지면 어떻게 할까? 내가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땅이 부사지면 어떨까? 또 누군가가 나를 미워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바깥에 <laughs> 옛날식으로 하자면은 화장실 간다고 밖에 나갔다가 들어오는데 보이고 어두컴컴한데 저기 보이겠네. 그 집 새끼가 어떻게 보니까 또 뱀처럼 보이더라. 능구리가 집에 들어온 것처럼. 그걸 쫓아와고, 능구리가 나타났어. 응? 혹시 집에 들어오면 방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할까? 이 관념적인 생각으로 인한 괴로움. 응? 그러고 그 아버지가 아들 들고, 야, 니 그러고 니가 봤다 하는 그 능구리가 진짜인지 아닌지 아버지랑 같이 가보자 하고 딱 확인시켜준다. 딱 확인시켜주면은 뭡니까? 그 새끼줄이라는 것이 딱 발견되면 그 나타남으로써 그 공포에서 벗어난다 아닙니까? 그래서 부처님은 어떻게 하면은 이 관념적인 그 괴로움에서 객관적인, 경험적인 생각으로 바꿔줄 것이냐. 이게 그 깨달으면은 현상에서 실상으로 들어온다 아닙니까? 깨친다는 것은 자기가 만든 현상 속에서 그것을 깨고 나옴으로써 실상이 보인다. 우리가 그 깨달았다 해서 뭐 갑자기 세상이 바뀌고 뭐 없던 세상이 나타나고 하진 않는다 아닙니까? 그러나 깊은 마음 속에는 이 현상적인, 아, 내가 보고 있는 이 세상이 현상적이었구나. 내가 만든 세상이었구나. 내가 만든 세상이라는, 내가 만든 세상 속에 내가 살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안다. 그게 깨치는 거죠. <laughs> 이 세상에 실존주의 심리학에서도 그런 이 세상에 던져진 나라고. 그러나 그 불교에서는 던져진, 이 세상에 던져진 나, P2로 하죠. 던져진 나로. 그러니까 뭐 본질은 실존, 실존이 본질을 앞선다. 뭐 실존과 본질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뭐 던져진 게 아니고 불교에서는 깨달았다는 것은 내가 이 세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내가 이 세상을 만들고 내가 사라짐으로써 이 세상도 사라지고 없어. 아니던데요. 아버지가 돌아가셔도 그냥 세상은 그냥 남잖아요. 그건 아버지가 돌아가셨는 거지. 내가 돌아간 게 아니에요. 내가 죽음으로써 왜 이 세상이 왜 없어지느냐. 내가 만든 세상이니까. 이 세상은 내가 만들었어요. 내가 만들었는지 안 만들었는지는 죽어보면 알아요. <laughs> 죽어보면은 내가 탁 죽어, 그럼 너는 죽어봤나? 이러는데, 저도 안 죽어봤어요. 그럼 네가 어떻게 하노? 그렇게 말하니까 뭐. 저도 그렇게 말하니까. 말하니까 저도 그렇게 말한다. 그러나 이 견성, 깨달음 뭐 이런 걸 다 하고 났으니까 아니 뭔가가 이 세상 보는 눈이 달라요. 일단 이게 뭐 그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법화경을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이 법화경 속에서 지금 내용이 이제 뭐냐 하면 부처님이 이제 쫙 대중들을 모아놓고 내가 지금까지는 성문연각을 목표로 했는데 이제 성문연각이 되었으니까 이제 정말 진짜 부처되는 방법을 내가 설명하겠다.
그러니까 극하니까 그 중에 일부분은 우리가 지금 부처돼 있는데 또 무슨 부처가 됩니까 하고, 아, 이제 더 이상 우리는 뭐 배움이 필요 없습니다 하고 씩 가버리고, 나머지는 어이구 그래요, 그럼 뭐 설해 주십시오 해서 이제 부처님이 그 일성법을 쫙 이야기한다 아닙니까? 그래서 뭐냐, 성문연각은 부처님의 그 설법을 듣고 깨치면은 성문이고, 뭐 그 부처님이 설한 그 사성제라든가 연기법이랑 중도를 해서 다 깨치면 연각. 근데 그 내가 부처가 되겠다는 원력을 세운 사람은 우리가 보살. 성문연각보다 더 한 단계 위로 보살이라고 그래요. 그 보살들에게 이제 보살이 돼야 나의 그 일성법을 받아들일 수 있다. 성문연각에 머무르는 자는 내가 아무리 이야기해도 이 내 설법을 너희들이 받아들이지 못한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부처가 되겠다는 원력을 일단 세워야 된다. 그러니까 다 세웠느냐? 예, 우리들은 이제 원력을 다 세웠습니다. 이제 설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이 설해 주죠. 그 내용이 뭐냐? 부처되는 방법이 뭐냐? 우리가 그 부처되는 방법, 참선을 한다, 수행을 한다. 뭐 의하는 게 수행이냐? 우리가 말은 잘해요. 근데 그거 말뜻을 파고 들어가서 근본적인 그 하자면, 이 보면은 우리가 인간 보면은 그 논리성이 있는 거 있고 즉흥적으로 그냥 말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앞뒤가 없는, 그때 상황에 따라서 막 말이 막 바뀌는 거, 그런 사람들도 꽤 많아요. 자기 말에 별 책임 없이 누가 익하면 어 맞아 맞아, 저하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래갖고는 어쨌든 간에 <laughs> 그 부처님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일성법을 설하겠다. 부처되는 방법을 이야기해 주겠다. 자, 준비됐나? 그러니까 그 대중들이 준비됐습니다. 부처님 설해 주십시오. 우리들은 다 부처 되려는 원력을 세웠습니다. 그래? 그러면은 너희들이 갖고 있는 번뇌망상, 그 번뇌망상을 자각함으로써 부처가 될 수, 견성을 할 수 있다. 견성성불을 이룰 수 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그 성문연각들이 이야기는 뭐 부처님도 그런 이야기를 막 했다 합니까? 이 경전을 공부하면서 느끼는 게, 이 분명히 그 부처님이 오비구를 만나서 설법을 했을 때 오비구가 깨쳤을 때는 분명히 견성했다고 부처님이 인가를 했어요. 그러나 이게 나중에 불교의 발전사가 대승과 소승으로 나눴을 때 대승자들은 그 성문연각 그건 부처가 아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해요. 분명히 부처님은 그 오비구에게 너희들이 깨쳤다. 그리고 견성했다고 인가를 하고 이제 우리가 이제 포교활동 하자 가자 하고 했다 아닙니까? 만약에 그때 그냥 성문연각 정도 수준이었으면 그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 그러나 대승에서는 부처님의 그 설법을 듣고 깨쳤다 하는 건 성문연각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쉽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 경전이 2500년 동안 이렇게 전해오면서 불교가 많이 이제 막 그 발전됐다 아닙니까? 부처님이 열반에 들고 부처님 제자들에 의해서 근본 불교가 가고 한 100년 정도는 한 근본 불교를 갔다가 이제 부처님의 직접적인 제자들까지도 다 이제 사라졌을 때 이제 막 그 불교에서 분파가 일어난다. 한 20개 정도, 20갈래로 쫙 쪼갈라진다 아닙니까? 쪼갈라지면서 막 이제 내가 올리, 네가 올리 이렇게 섞고 하다가 중론파가 생긴다. 중론. 부처님이 그 가장 첫 번째 나는 중도를 체득했노라. 그래서 중론파가 생겨갖고 다시 그 원시 불교로 돌아가자 하는 중론파의 그 운동이 일어났죠. 그러면서 그리고 또 그 분파 불교에서는 뭐가 문제가 되냐 하면은 그때까지만 해도 부처님의 말씀과 계율만 있었어요. 근데 아비달마라는 논서가 생겼다. 부처님은 그 당시에 이제 뭐 서울 가려고 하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뭐 동쪽으로 가라, 서쪽으로 가라, 남쪽으로 가라, 북쪽으로 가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헷갈린다 이거라. 그 부처님이 이야기하는 것은 북쪽으로 가라 하는 거는 남쪽에 있는 사람이, 그러니까 부산 쪽에 있는 사람이 서울 가려고 하면 뭐야 합니까? 뭐 북쪽으로 올라가거라. 저 평양에 있는 사람 보고 서울 가려고 하면 뭐야 합니까? 뭐, 남쪽으로 내려온나. 인천에서는 동쪽으로 가라. 강릉에서는 서쪽으로 가라. 이 이야기인데 그는 지역적인 빼보고 서울 가려면 어떻게 합니까? 하니까 동쪽으로 가라, 서쪽으로 가라. 이걸 나름대로 이제 논서를 만든다 아닙니까? 이때는 이런 이야기 했다. 저때는 저런 그거를 아비달마가 만들면서 제대로 만들었으면 괜찮은데 결국 그게 소승적인 논서가 되고 그 다음에 아니다. 대승적인 또 그리고 경율장 뭐 삼장법사가 그거지 않습니까? 그 부처님 말씀, 그 다음에 논서, 그 다음에 계율, 이 세 개의 두루 통달한 사람을 우리가 삼장법사라. 원래 부처님 계실 때는 뭐 궁금하면 부처님한테 와서 직접 물으면 되니까 굳이 논서가 필요 없었다. 그 논서를 만드는 와중에 소승인이 대승인이 만들었고, 그러니까 이 대승학자들이 오히려 부처님의 그 초구 오비구가 깨치는 그거조차도 성문자로, 성문으로 봐요. 이승으로 본다. 이승. 그래서 이승으로 보고 있다. 부처가 되지는 못했다. <laughs> 그래서 어쨌든 간에 대성자가 주장하는 것은 우리가 견성한다, 부처가 된다 뭐 했을 때 방법 중에 하나가 이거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면서 깨칠 수 있다. 이승법에 의하면은 뭐 억만년을 윤회해갖고 부처님도 억만년을 윤회해갖고 이번 생에 부처됐다 뭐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나 대승법에 들어오면은 시공이 완전 초월하고 한순간에 탁 깨친다. 맞잖아요. 어떻게 해야 한순간에 깨치느냐? 자신의 번뇌망상을 탁 자각하는 순간에. 자신의 번뇌망상을 딱 자각한다는 것은 뭐냐? 관념적인 생각을 경험적인 생각으로 탁 바꾸는 거죠. 관념적인 것은, 야, 이런 거 예를 들어 갖고, 내가 어제 엄마가 심부름 시켰는데 내가 뭔 일 때문에 심부름을 못 했어. 그래서 엄마가 나를 싫어할 거야. 이런 생각을 뚝 들면 엄마를 만나기가 조금 두렵다 아닙니까? 그런 생각 속에 머물지 말고 그냥 엄마를 만나러 가서 엄마가 어제 뭐를 심부름 시킨다, 내가 뭐 때문에 못 해갖고 엄마의 심부름을 내가 못 했어 하고 딱 이야기를 하는 거야. 함으로써 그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이게 경험적인 그 관념적인 생각에서 이걸 갖다가 뭐 산티아 산 뭐야 <laughs> 아니 산티아나 뭐 어쩌고 저쩌고 했었던데, 뭐 그 인도 말을, 아 진짜 저도 진짜 한 20년만 젊었으면은 그 산스크리트를 배워갖고 정말 원판을 갖다 놔놓고 공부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인데 지금은 뭐 좀 그러기에는 <laughs> 그렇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자 그러면은 저 유튜브를 보는 분도 지금 깨치고 싶어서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깨치는 방법은 뭐냐? 한순간에 깨치는 것은 탁 그 자신의 번뇌망상을 탁 자각하는 것.
보고 있는 자가 누구냐 했을 때 그 번뇌망상을 탁 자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 자기 자신이 불지견을 가져야 된다. 부처의 지혜와 부처의 눈. <laughs> 그러니까 그 근기가 높아야 된다. 안 그러면은 자신의 번뇌망상을 자각한다고 번뇌망상을 떠올렸다가 번뇌망상에 휘말리 갖고 강물을 건너야 되는데 강물에 떠내려가는 수가 있어요. 안 떠내려가려면은 수영을 배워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와 같이 불지견을 근기를 높여야 자신의 번뇌망상을 탁 자각할 수 있다. 어쨌든 간에 자신의 근기를 높이고 안 높이고를 일단 떠나서 한번 그 견성할 수 있는 참나를 찾는 방법 중에서 하나가 자신의 번뇌망상을 자각한다. 그래서 제가 진짜 권해보고 싶은 것은 혼자 이렇게 조용히 하셔서 머릿속에 떠오르는 번뇌망상을 거기에 끌려가지 말고, 아, 내가 이런 생각이 지금 떠올랐구나 하고 그것을 딱 자각하는 순간에 신기하게도 이 번뇌망상이 사라져요. 눈이 오는데 하룻불에 탁 떨어짐으로써 눈이 사라지잖아요. 그와 같이 번뇌망상, 막 머리가 복잡한 그 번뇌망상을 피하지 않고 딱 자각하는 순간에 사라져요. 사라지면 어쩝니까? 또 다른 번뇌망상이 들어오고 탁 사라지고, 그러면 끝없이 그 자각을 해야 되느냐? 아니요. 자각하는 그 순간에 탁 뭔가가, 아, 이거네. 자신의 번뇌망상을 자각하는 그 과정에서 아, 이거네 하고 탁 깨치는 거예요. 이건 참 말로 해줄 게 어렵죠. 그렇게 탁 깨친다는 거는 나도 경험적으로 해본 것이라서 탁 그렇게, 아, 저는 저희 그 스승이신 백운스님하고 둘이 이렇게 앉아 독대를 하면서 스승님이 뭐라 뭐라 막 이러는데, 아, 이제 됐어요. 스님께서 더 이상 말씀 안 해도 나는 이제 됐어요 하는 그 됐다 하는 그 생각이 딱 들더라니까요. 그래서 뭐 대승이고 소승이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 다 버리고 어쨌든 간에 견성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자신의 번뇌망상을 편안한 마음, 그러니까 편안한 마음이 된다. 여기서도 그 대승법을 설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신구의, 신구의잖아요. 우리가 신, 몸으로 짓는 죄, 말로 짓는 죄, 생각으로만 짓는 죄, 그리고 원력을 세워야 된다. 이 네 가지가 해야 되는데, 신구업의 죄를 짓지 않는 편안한 마음으로, 마음이 편안해야 돼요. 신구의 이 죄를 지어갖고 이 죄에 매달리면은 자신의 번뇌망상을 잘 못한다면, 그러니까 청정한 마음을 갖고 편안한 마음으로 들숨과 날숨을 이렇게 하다 보면 조금 편안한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내가 부처가 되겠다는 원력을 세우고 자신의 번뇌망상을 탁 이렇게 떠오르는 번뇌망상을 탁 자각하는 순간에 뭔가 아! 하면은 그걸로 끝.